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아이티 천재 박태용 의장님을 만나 뵙고 왔습니다. 그간 다스베이다, 뉴스공장 등을 통해 좋은 말씀을 들었는데 직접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나 많았습니다. 게임을 통한 정치사회 문제 비유 강의, 인플루언서의 사회적 책임, 메타버스와 미래사회, 청년 청소년 스피커 양성 등 여러 고민을 직접 전하고 조언을 구하니 굉장히 큰 힘이 났는데요. 무엇보다 특히 장기적 안목을 가진 채 전략을 수립하고 인재를 양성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셨는데 이에 저도 크게 공감했습니다. 보통 정치권의 이슈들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십 년 후 이천삼십 년, 이천오십 년의 대한민국을 위해 누군가는 치열하게 고민하고 대안을 만들어가야 할 테니까요. 특히 저도 정치와 게임은 비슷한 점이 많다고 보기에 기본기, 전략 수립, 변수 대비, 장기전 도모 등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정치권과 시민 사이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로서 지치지 않고 꾸준히 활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 청소년 무료 강의 말씀을 드린 후에 서울, 인천, 수원, 충남, 부산 등에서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프로게이머 또는 유튜버를 꿈꾸는 학생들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직접 찾아뵐 예정이고요. 이천삼십 년 대한민국을 위해 더 많은 청소년들을 만나 소통을 넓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본격적인 주제인데요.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지금 반격에 제대로 나선 상황이죠. 특히 검찰개혁을 넘어 지금 언론개혁까지 앞장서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조선일보 영문판 사설 또 논란에 휩싸였죠. 조국 전 장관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해당 소식을 제대로 저격하기도 했습니다. 사설 제목이 문재인 대통령을 저격해 북한에 아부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합니까? 이러니까 왜구일보란 얘기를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문 대통령은 북한에 계속 아부하는 것일까? 어떻게 이런 식으로 제목을 뽑습니까? 최근 조국 전 장관 따님 사진을 그림으로 바꿔서 성매매 기사에 올린 조선일보 지금 역풍 제대로 맞고 있습니다. 엘에이 조선일보를 상대로 일억 달러에 이르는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겠다는 뜻도 밝힌 바가 있죠. 이에 많은 네티즌들도 신문사 접고 일본 가서 장사해라, 인생은 실전이란 걸 꼭 보여달라, 거액의 명예훼손 위로금 꼭 받으시길 바란다, 이런 반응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다뤘던 문재인 대통령 사파 관련해서도 엠비씨에서 이걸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조선일보가 또 사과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사실상 진정성을 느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의 일러스트를 만들어서 전혀 연관되지도 않은 곳에다가 그냥 저렇게 다 때려박았죠. 그저께 이어서 어제도 사과문을 게시하긴 했는데 정말 진정성이라고는 일 그램도 느껴지지 않는다는 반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도 언론도 아닌 왜구신문은 폐간이 답이다. 일제시대 때 앞잡이 노릇하던 그 버릇을 개혁을 방해하는 정치공작으로 되풀이하고 있다. 알 사람들은 다 안다. 조선일보는 폐간, 조선티비는 폐지시켜야 된다. 이런 지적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여기에 또 공감을 하고 있고요. 지금 조선일보 폐간 관련 국민청원이 역대급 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벌써 십칠만 오천 명 가까이 됐는데 내일 안에 이십만을 훌쩍 넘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은 시민들이 조선일보에 대한 분노의 게이지가 엄청나게 차 있었다는 걸 쉽게 알 수 있는데 추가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간단히 전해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윤석열 씨가 칠십일억 칠천만 원의 재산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에 시민들은 어떻게 저렇게 많은 재산을 김건희 씨가 모았을지 조국처럼 한번 털어봐라, 이런 반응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조국처럼 털어라, 당연한 겁니다. 이건 윤석열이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물인 거죠. 윤석열이 지금 주춤하고 논란에 휩싸이고 그러자 최재형 씨가 뜬다고 했는데 감사원 내에서도 역풍을 맞았다는 소식까지 전해졌네요. 한마디로 정치적 중립성 훼손에 대한 우려와 비판이 이렇게 감사원 내부에서도 부적절하다는 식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역시나 시민들도 많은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죠. 그리고 최근 박시영 티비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최근 무죄 선고 관련, 그리고 조국의 시간 이벤트, 박성민 청년비서관 인사 관련, 민주당 미디어 혁신 특위 관련 이야기, 일베 추적하는 이유, e스포츠 및 인플루언서 관련 등 이런저런 평소 고민들을 잘 전달하고 왔습니다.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